짜잔, 냉장고 대청소했어요. 아까워서 못 버렸던 거 해주신 분 정성 생각해서 두고두고 먹으려고 넣어뒀던 거, 그리고 특히 맛이 없었던 거, 아까워서 억지로 먹는 거 이제 안 하려고 다 비워냈어요. 여기 김치냉장고도 깨끗하게 정리했어요. 맛없는 거 먹고 살찌는 것도 억울하잖아요. 이제 맛있는 것만 먹을 거예요. 김장해가지고 또 김장김치도 채워야 하니까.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하고 나니까 기분도 좋아지네요. 요거는 묵은지 만들려고 두 통 가만히 놔둘 거고. 너무 기분 좋네요. 개운해요.